에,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어, 두 분이 약간 뒤에 포스터처럼 살짝 볼을 이렇게 맞대듯이 가까이 하고 어, 네, 바라봐 주시면 어떨까요? 예, 좋습니다. 아, 가운데부터 가고요. 자, 그 상태로 몸을 살짝 왼쪽으로 좀 돌려서 왼쪽 카메라, 예, 예, 기자님도 바라봐 주십시오. 자, 셋, 둘, 하나. 자, 오른쪽도 한 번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수상한 그녀의 이십 대와 칠십 대 오말숙을 담당한 두 배우분 아주 행복한 표정으로 어, 두 분 같이 이렇게 하트 한 번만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손하트 좋습니다. 자, 왼쪽부터 봐주실까요? 왼쪽부터. 자, 셋, 둘, 하나. 자, 가운데로요. 자, 셋. 아, 얼굴이 나와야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셋, 둘, 하나. 마지막 오른쪽입니다. 자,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자, 정지소 배우 티격태격하면서도 또 핑크빛 기류가 그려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포스터처럼 역시나 볼을 이렇게 가깝게 한번 맞대고, 예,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직은 약간은 어색한 느낌도 있고요. 자, 가운데 먼저 갑니다. 셋, 둘, 하나. 오늘 춘 도장은 없지만 아, 두 분 사이에는 정말 추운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자, 셋, 하나. 좋습니다. 아, 두 분도 함께 이렇게 하트를 한번 딱 그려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운데부터 갈까요? 네, 가운데부터. 자, 수상한 그녀 오드리와 데니얼. 자, 셋, 둘, 하나. 왼쪽 그대로 바라봐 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바라봐 주십시오. 자, 꿈을 위해서 한 발짝 다가가는 오드리와 그 뒤에서 묵묵 두 분 정지소, 진영 배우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분이 두 오말숙 함께 붙어 계시고요. 자, 우리 다섯 분이 어, 수상한 그녀 어, 많은 관심과 애정을 바란다는 느낌으로 어, 파이팅 한번 이렇게 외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이팅 한번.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 왼쪽부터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좋습니다. 왼쪽. 좋습니다. 자, 그대로 가운데로 다시 한번 수상한 그녀 파이팅! 오른쪽. 수상한 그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파이팅! <laughs> 자, 배우분들 그대로 계신 상태에서 우리 드라마 수상한 그녀를 연출하신 박용순 감독님을 무대 위로 모시고 함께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제작 발표에서만큼은 또 가운데 어, 서실 기회가 됐습니다. 아, 요즘 그 뭐 백꾸라고 해서 백꾸미기 이런 게 유행이거든요. 아, 오늘은 감꾸입니다. 아, 우리 감독님 꾸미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 반짝반짝 빛나도록 뭐 손으로 예, 손하트를 해주셔도 좋고 좋습니다. 자, 그대로 네, 우리 감독님 앞으로 손하트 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상한그녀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그대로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손하트. 네, 제가 너무나 민망한 걸 시켜서, 예, 감독님. 자, 그대로 왼쪽 한 번만 바라봐 주실까요? 왼쪽. 자, 육 초 남았습니다. 왼쪽 삼 초, 삼, 이, 일. 오른쪽 한 번만 바라봐 주시고요. 자, 마지막 삼 초입니다. 셋, 둘, <laughs> 허탈한 웃음으로 하나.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유쾌하고 재밌는 드라마 수상한 그녀의 다섯 배우분과 감독님까지 만나봤습니다. 잠시 후에 단상에 준비가 되면 공동 인터뷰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